자, 오랜만에 <laughs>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보면서 시작할까?
눌렸다. 야, 동영상이 동영상인데? 동영상이 이거.
자, 먼저 이번 단원에서 화학 원소 기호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 한번 기억을 하고 우리가 한번 시작을 해보자고. 자, Na 뭡니까? 그렇지, 나트륨. Cl 염소, Cu 구리, S 황, O 산소, H 수소, N 질소, K 칼륨, Ag 은, Ca 칼슘, Mg 마그네슘, Ba 바륨, Mn 망가니스, Pb 납, He 헬륨, Li 리튬. 자, 이 정도 기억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전해질과 이온 이 단원에 대해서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전해질과 비전해질이라는 게 무엇이냐. 자, 일단 두 경우 모두 물에 녹아야 됩니다. 자, 물에 녹아. 우리가 이걸 보통 수용액 상태라고 하죠. 전류가 흐르는 물질을 우리가 전해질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전류가 흐르지 않는 물질을 우리는 비전해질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왜 전해질은 전류가 흐르고 비전해질은 전류가 흐르지 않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자, 이걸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먼저 전류란 무엇인가 라고 우리가 배웠던 내용을 한번 되새김질 해봐야 됩니다. 자, 전하. 저 전하가 뭐였죠? 그렇죠. 플러스나 마이너스, 전기현상의 원인이 되는 거였죠. 자, 이 전하를 띤 알갱이가 흘러갈 때 우리는 전류가 흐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럼 다시 전해질과 비전해질로 돌아와서, 자, 이렇게 두 종류의 물질을, 저 왼쪽 비커에는 전해질을 녹여보고 오른쪽 비커는 비전해질을 한번 녹여봅시다. 자, 먼저 비전해질을 한번 살펴보면, 자, 비전해질은 물에 녹아 이 녀석들이 중성인 플러스도 아니고 마이너스도 아닌 중성 상태의 분자 상태로 녹아있게 됩니다. 자, 하지만 전해질은 이렇게 플러스 전하를 띤 알갱이와 마이너스 전하를 띤 알갱이로 나누어지게 되는데, 우리가 이제 이 녀석들을 이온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전해질은 이렇게 플러스나 마이너스 전하를 띤 이온으로 나누어지기 때문에 이 이온이 움직이면서 전류를 흐를 수 있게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전해질과 비전해질의 예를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전해질의 예로 고체, 액체, 기체 이 세 가지 상태에 있는 예를 한번 나누어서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NaCl. 자, 무엇입니까? 네, 바로 염화 나트륨입니다. 자, 이 염화 나트륨은 전해질의 고체 상태의 전해질 한 예가 되겠죠. 이 녀석이 녹으면 이제 플러스나 마이너스 전하를 띤 이온으로 나눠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예는 CuSO4, 황산구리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예 H2SO4, 황산. 네 번째 CH3COOH, 아세트산. 자, 기체는 첫 번째 HCl, 자, 염화수소. 각종 안 좋은 냄새의 원인 암모니아까지가 바로 전해질의 예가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물질들이 이제 물에 녹았을 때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자, 뭐 때문이다? 그렇지, 플러스나 마이너스 전하를 띤 이온이라는 걸로 나눠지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예로는 바닷물이나 이온 음료 등. 자, 이러한 물질들 안에는 플러스나 마이너스 이온이 있다는 걸 의미를 하게 되겠죠. 전해질입니다. 자, 그럼 이제 비전해질의 예를 한번 살펴볼까요? 자, 첫 번째 설탕이라든지, 그리고 포도당, 그 다음에 뭐 녹말, 그다음에 에탄올. 자, 이런 것 따위들이 물에 녹아도 중성인 상태로 분자로 나누어지기 때문에 전류가 흐를 수가 없는 비전해질의 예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전해질이 물에 녹았을 때 전류가 흐를 수 있는 이유는 전해질이 플러스나 마이너스 전하를 띤 이온이라는 걸로 나누어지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했어. 그럼 이온이란 우리가 뭔지 한번 알아봐야겠지. 자, 그림을 한번 봅시다. 가져온 이 그림은 바로 원자의 모습을 나타낸 겁니다. 자, 가운데 있는 놈이 뭐죠? 그렇지, 원자 핵입니다. 핵. 자, 핵에는 플러스 전하를 띤 알갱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핵에는 이렇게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는 알갱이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주변을 이렇게 떠돌아다니고 있는 바로 이 녀석들이 바로 전자를 나타냅니다. 자, 평소에 이 원자는 항상 이 가운데 있는 플러스 개수와 요 전자의 개수가 항상 같기 때문에 평소에는 중성인 상태입니다. 자, 지금 이렇게 중성인 상태에서 어떠한 이유로 이 원자들이 전자가 세 개가 밖으로 빠져나가 버립니다. 그럼 이 원자는 더 이상 중성이 아니라 플러스 전하를 띠게 됩니다. 그럼 이 녀석은 더 이상 원자가 아니라 우리가 이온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근데 이 녀석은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기 때문에 양이온이라고 이름을 붙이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이번에는 실제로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겠지만 만약에 전자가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전자가 들어오는 상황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외부에서 전자를 하나 가져와서 이 녀석이 이제 들어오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녀석은 더 이상 이제 중성을 유지하지 못하고 어느 전하를 띠게 됩니까? 그렇죠. 이 녀석은 이제 마이너스 전하를 띠게 되고, 우리가 이를 또 이온이라고 부르는데 이 녀석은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기 때문에 음이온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렇게 원자가 전자를 잃거나 얻어서 만들어진 어떤 그것을 우리가 이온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자, 그럼 어떤 원소가 몇 개 잃었고 몇 개 잃어버리고 몇 개 얻는지 어떻게 알아? 그거를 외울 수밖에 없다 이거지. 자, 나트륨은 전자를 하나 잃기 때문에 전자 하나 잃어서 Na 플러스. 자, 여기서 보면 이제 여기에 이렇게 원소 기호를 쓰고, 자, 오른쪽 위에 이렇게 플러스나 마이너스를 표시하는데 이게 바로 그 이온이 띠는 전하의 종류나 수를 의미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은 이온 같은 경우에는 전자를 마찬가지로 하나 잃어서 Ag 플러스. 칼륨도 전자 하나 잃어 K 플러스. 자, 구리는 전자를 두 개 잃기 때문에 Cu에다가 여기에 2 플러스가 붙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칼슘도 Ca에 2 플러스. 그리고 또 바륨 또한 전자를 두 개 잃어 2 플러스가 붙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바로 전자를 잃어서 만들어지는 양이온의 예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전자가 얻어서 만들어지는 음이온도 한번 알아봅시다. 자, 먼저 염소. 자, 염소는 전자를 하나 얻어서 염화이온이 됩니다. 자, S, 황 같은 경우에는 전자를 두 개를 얻어 Se- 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바로 전자를 얻어서 만들어지는 음이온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근데 여기까지는 어떤 원자 하나가 전자를 얻거나 잃어서 만들어진 이온이라고 하면 다원자 이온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 개의 원자가 하나처럼 모여가지고 전자를 얻거나 잃어서 만들어진 이온인데, 자, NH4 플러스 이온입니다. 자, 여기 4가 지금 아래쪽에 있다, 그죠? 이 아래쪽에 있는 4는 바로 이 원자가 몇 개 있는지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 보면 N, 질소 하나에 수소가 몇 개다? 그렇지, 4개가 있고 이 녀석들 한 대 모여서 전자를 하나 잃어서 이게 플러스가 됐다는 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읽을 때는 암모늄 이온이라고 읽습니다. 그 다음 질소 하나와 산소 3개가 만나서 전자를 하나 얻어서 만들어진 질산 이온이 있고요. 자, 황 하나와 산소 4개가 만나서 만들어진 전자를 2개 받아서 만들어진 이온이 바로 황산 이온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망가니즈와 산소 4개가 만나서 전자를 하나 얻어서 만들어진 과망가니즈산 이온까지. 이 정도만 기억을 해두면 될 것 같다가 아니라 두 개만 더 합시다. CO3 2- 탄산이온입니다. 아니다, 하나만 더 하고 그냥 끝냅시다. 자, 여기까지 해서 다원자 이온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이러한 이온식을 이용해서 전해질이 물에 녹았을 때 어떤 이온으로 나눠지는가를 식으로 나타낸 게 이온화식입니다. 예를 들면 자, NaCl은 뭐지? 그렇지, 염화나트륨. 그럼 얘가 물에 녹아서 어떤 이온으로 나눠지느냐? 나트륨 이온과 염화 이온으로 나눠지는데, 자, 아까 나트륨은 전자를 어떻게 했지? 그렇지, 하나를 잃기 때문에 Na 플러스. 그 다음에 염소는 전자를 하나 얻기 때문에 염화 이온 NaCl 마이너스로 되는 겁니다. 이건 또 다른 염화칼슘. 자, 염화칼슘 같은 경우에는 칼슘에 지금 염소 원자가 몇 개 붙어있어? 두 개가 붙어있지, 그지? 그래서 칼슘 하나와 염소 두 개로 이렇게 나눠지는데, 칼슘 같은 경우에는 전자를 두 개 잃어. 그래서 두 개 잃어서 2 플러스. 그 다음에 염소 같은 경우에는 위에와 같이 하나 얻어서 Cl 마이너스. 자, 이런 식으로 전해질이 물에 녹아 이온으로 나눠지는 과정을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